자, 또 현장의 목소리 한, 을 전해주실 또 선생님 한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접 또 아이들과 긴밀하게 소통을 해주시는 선생님입니다. 아름중학교의 정선아 선생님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에 올라와 주시죠. 네, 예, 반갑습니다. 함성이 좀 들리는 거 보니까 아름중학교에서 사람이 좀 예, 많이 오신 모양이네요.
네네. 아, 네네. 저희 학부모님들이 열의가 대단하셔서 예, 오늘 많이 참석해 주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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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제, 제 모습을 참 이게 볼 수는 없죠. <laughs> 왜냐면 네.
예, 뒤로 보면 뒤통수가 보이고요.
그러니까 뒤통수만.
앞으로 보면 화면이 안 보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걸 몰랐습니다.
예, 이게 인생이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예.
어,
하여튼 우리 현장에서 우리 아이들의 변화를 또 면밀히 관찰을 하셨으니까 예, 오늘 또 좋은 말씀 해주시리라 기회, 어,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또 먼저 뭐 인사 말씀이라도 한 말씀 주신다면요.
네네. 어, 네. 어, 현장에서 자유학기제가 새로 도입되는 좀 엄청난 예, 정책이고 업무이다 보니까 서로 선생님들께서 담당하지 않으려고 많이 기피하셨었거든요. 근데 제가 정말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담당하기를 잘했다. 이렇게 나에게 보상이 주어지는구나. <laughs> 네. 그래서 네. 이 자유학기제로 이렇게 많은 학부모님들과 함께 열의 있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흐뭇한 오상진 아나운서 옆에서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음, 자유학기제에서 대해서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 이제 이런 모습에 대해서 정말 예, 보탬 없이 진솔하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먼저 자유학기로 예, 사행시 한번 네, 운을 띄워주시겠어요? 네. <laughs> 자, 운을 좀 띄워주세요. 자유학기. 예, 시작. 자녀의 꿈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신가요? 유리판 같은 자녀의 성적이 고민스러우시다고요? 학창 시절에 의미를 찾아주고 싶으시다고요? 기승전 자유학기제로 풀어나가세요. 네.
네, 준비 많이 하셨습니다. 네, 그냥 훅 가시네요, 그냥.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자유학기제 이전과 이후 우리 학생들의 모습이 또 어떻게 느껴지셨는지 궁금합니다.
이전을 벌써 말씀드릴까요?
네네.
아니면은 뭐 이전 이후를 다 같이
어, 뭐 합쳐서 말씀.
자유학기 경험하기 이전의 모습을 네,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음, 뭐라고 할까요? 자유학기 이전과 이후에 있어서 가장 큰 아이들의 모습이 생기, 예, 생기와 그 뭐랄까 밝음, 예, 이런 명도, 예, 이런 것들의 차이가 굉장히 분명했어요. 이게 아까 자유학기제를 경험하기 이전에 아까 우리 소통 강사 선생님께서 굉장히 고급지다라는 표현을 하셨지만 저희가 질문에 예, 손도 이렇게 당당하게 못 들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잘 표현을 못했었잖아요. 아이들이 그랬던 것 같아요. 자유학기제 이전에 아이들은 대부분 자신의 꿈에 대한 뭐 명확한 인식이라든가 이런 것들 없이 상급학교 진학이라든가 뭐 교과 성적, 예, 그다음에 뭐 지식, 예, 지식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축적하는 부분들, 시험 이런 것들에 굉장히 의미를 두고 학교 생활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과라든가 예, 이런 창의적 체험 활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으로 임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음, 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여러 가지 토의 토론에 대해서 뭐 활동을 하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모든 별 예, 어떤 협업 활동을 하게 한다든가 또는 예, 자신을 표현하게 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귀찮아하고 예, 이런 반응들이 굉장히 좀 많았었죠. 그러니까 자신의 주장이나 표현을 굉장히 쑥스럽게 생각을 해요. 그다음에 또 선생님들 또한 예, 보면은 대부분 뭐 그 아이들 하나하나의 꿈을 쫓아서 어떤 맞춤형 이런 교실 수업을 한다라기보다는 예, 어떤 그 일제식 수업 이런 것들, 교과서라든가 진도라든가 예, 이런 것들에 쫓겨서 굉장히 바쁜 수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또 자신의 어, 교과 수업하고 아이들의 진로 교육하고 어, 인, 그러니까 연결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는 인식을 하고 있지만 그렇게 할 전문적인 능력이라든가 또 그걸 깊이 고민해야 될 시간적인 요, 예, 현실적인 이런 것들이 받쳐주지 않는다고 하면서 이제 어떤 교실 수업의 변화를 꿈꾸기보다는 현재에 안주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자유학기제 같은 경우도 이 또한 다른 어떤 정책들처럼 혹시 시간이 지나면 이 또한 지나가지 않을까, 예, 그런 것들에 대한 인식이 있어서 선생님들 스스로 도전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약했어요. 음, 자유학기 이전에 교실을, 교실의 모습을 보면은 어떤 제가 티비 프로그램에서 보니까 이제 외국인들이 나와서 어떤 안건에 대해서 이렇게 토의, 토의? 예, 토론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봤는데 한국의 외국인들, 한국의 이런 교실 모습, 학생들의 모습에서 혹시 이상한 점이 예, 혹시 없지 않느냐라고 말하니까 어, 그 유럽 쪽에 예, 그 뭐 그 패널이 말씀을 하, 말을 하더라고요. 한국의 교실 모습이 수업을 딱 들어 굉장히 이상했다.
이렇게 침묵하고 있고, 예, 그다음에 어, 교사, 교수나 교사가 예, 수업하고 있는 걸 그냥 계속 듣기만 하고 있고 조용하고. 이게요. 이게 자유학기를 경험하기 이전에 학교 교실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여전히 침묵하고 있고 집중하고 있고 조용한 게 교실 수업의 가장 큰 미덕이다, 예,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그런 교실 수업, 조용하고 집중하고 있으면은 아이들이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것이다, 예, 라고 하는, 예, 그런, 그런 인식, 예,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게 자유학기 이전에 교실의 모습이 아닐까, 학생들의 모습이 아닐까, 예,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정 선생님께서 그 이전과 이후 또 정말 생기발랄해진 어떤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선생님, 우리 현장에서의 아이들 정 선생님, 예, 어떻습니까?
네네.
네, 실제로 정말 재미있는 교과 과정들이 아까 유죄를 받게 하기 위해 정말 노력한다는 학생 인터뷰 드렸는데 실제로 자유학기제 수업 운영 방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합니다.
음, 네네네. <laughs> 음, 네네. 지금 나와 있는 이 영상 모습 그대로가 이게 꾸며진 영상이 아니라 실제 자유학기 동안에 학생들이 경험하고 교사들이 경험해서 느끼는 변화의 그 모습 그 자체예요. 우리가 흔히 자유학기제다라고 하면은 이제 약간 이제 부족한 단계, 인식 단계에서 진로 직업 체험을 먼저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우리가 실현하고 싶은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교실 수업의 변화예요. 예요. 학생들이 보다 더 이렇게 참여하고 어, 그 활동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예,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수업을 예, 참여하고 운영해 나갈 수 있는데 이런 교실 수업의 변화를 넘어선 혁신, 예, 이것이 바로 자유학기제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예, 저는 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음, 자유학기제를 통해 가지고 달라진 정말 가장 큰 모습 중에 변화는 바로 이러한 교실 수업하고요. 학교에서 이루어진 아이들의 교육활동 중에 가장 본연이고 가장 중요한 게 수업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보다 더 활동을 많이 하게 되고요. 선생님들은 그런 아이들, 예전에는 성적이 좋은 아이들이라든가 또는 예, 자기 주장이 확실한 그런 아이들에 주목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수업 시간에 모두 다 이렇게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사실은 굉장히 바빠지셨어요. 이게 예전에는 뭐 교과 진도 나가기 바꿨고 많은 학습량을 아이들에게 다, 다 예, 설명해주고 소화시켜주는 게 교사의 임무고 의무라고 책무라고 생각을 했지만 최근에는 이제 자유학기제 동안에는 핵심 성취 기준을 중심으로 해서 아까 나왔던 여러 가지 뭐 토의 토론이라든가 의사결정 수업, 뭐 문제 해결, 예, 그다음에 또 피비엘, 프로젝트 학습, 예, 이런 다양한 수업과 함께 교과 간의 융합 수업도, 그래서 아이들이 융합적인 사고력을 형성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교육과정을 재구성해서 고민을 하고 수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가장 먼저 수업에 흥미를 느끼고 예, 교과 수업의 의미를 찾게 돼요. 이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재밌어 하니까 당연히 교사들도 자기 수업에 예, 유의미한 예, 그런 점들을 찾고 보람을 예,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자유학기제로 학교의 수업이 변하면서 학교의 조직이라든가 이런 풍토 자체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선생님들끼리도 업무 중심보다는 수업에 대해서 서로 고민을 하고 또 융합 수업이나 통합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려면은 선생님들이 사전에 많이 만나서 미팅도 하고 서로 교육과정도 재구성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문화 자체가 학생 중심과 수업 중심으로 예, 이렇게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변화해 가고 있고요. 또 어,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자기 주도적으로 임하다 보니까 또 뭐 협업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표현이나 주장들도 굉장히 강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해주세요라고 하는 예, 그런 요구도 굉장히 당당해졌고요. 그리고 또 아이들을 더 서로 간의 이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경쟁이 아니라 협업적, 상호 협업적 관계로 지금 교실의 학습자 구조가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서로 친구 간의 교우 관계도 좋아졌고요. 당연히 선생님들도 어떤 성적이나 결과만으로 예, 아이들한, 아이들의 고민을 나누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아이들의 하나하나 변해가는 그런 변화 과정이라든가 또 아이 하나하나가 어떤, 어떤 다양한 학습 역량 중에 아이가 특히 기시를 발휘할 수 있는 역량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주목을 하다 보니까 교사와 학생 간의 어떤 갈등이라든가 예, 이런 것들도 많이 해소가 됐고 친밀감이나 신뢰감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음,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아이들이 이 고민을 하는 아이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게 저는 큰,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어, 내가 왜 이만큼 공부 투입량에 비해서 왜 이런 성적이 안 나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 그냥 비단 상급학교 어느 고등학교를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어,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뭔가, 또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뭔가, 예, 나중에 내가 행복한 삶을 살려면 지금 어떤 것들을 갖춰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음, 저희 학교 아이들의 이제 변화를 보면은 작년에도 아이들이 자율 동아리 활동을 좀 활발하게 하긴 했어요. 그런데 자유학기를 작년 이제 희망학교로 일 년, 그러니까 한 학기 경험을 하고 나서 아이들이 자기의 꿈과 관련된 동아리를 개설해 달라, 예, 라고 하면서 선생님들을 스스로 찾아와서 지도교사를 해주세요. 그리고 자기와 관련된 그 같은, 같은 꿈을 가진 아이들끼리 예, 서로 모아서 공감대를 형성을 하고 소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기특한 모습도 생겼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로 저희 학교에서 일 인 일 자율탐구 프로젝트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것을 가만히 보니까 자유학기를 경험한 아이들, 예, 그 학년 아이들이 훨씬 더 이 자율탐구 프로젝트 과제의 수행 능력이라든가 팀을 구성하는 능력, 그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세스, 예, 그런 것들을 계획하고 밟아가는, 예, 그런 능력들이 굉장히 많이 탁월해졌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정말 아까 본부장님, 입학 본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학력관이라든가 새로운 그 미래 인재상 요구에 바람직하게, 예, 맞아가는 그런 변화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현장에서의 긍정적인 변화에 대해서 우리 정선화 선생님 또 열심히 정말 말씀을 더 해주셨는데요.
네.
교육 현장에서 우리 정선화 선생님 경험해 보셨습니다.
네.
성적 안 떨어집니까? 어떻습니까?
네, 자유학기제가 이천십삼 년부터 이제 시범운영 계획에 의해서 이제 시작됐고 올해 이제 전면적으로 시행이 되고 있는데, 자유학기제 때문에 자유학기를 겪어본 아이들이 어떤 뭐 학업 성취도가 낮아졌다거나 성적이 저하됐다거나 그런 어떠한 결과적 근거라든가 뭐 그런 현상이 사실은 없거든요. 학부모님들이 자유학기제에서 가장 크게 이제 우려하는 게 아이들의 학력 저하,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요. 근데 이제 그것이 뭐 때문인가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자유학기에 시험이 없다라는 것에 대한 걱정, 네, 이런 걱정. 그다음에 또 교과 수업 시수를 감축해서 그 감축된 시수로 자유학기 활동으로 확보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국영수가사의 이런 교과 수업 시수가 줄었기 때문에 이렇게 노는 학기가 아니냐. 그다음에 또 내신 성적이 산출되지 않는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것은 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여-, 지식 중심에서 역량 중심의 교육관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우리는 학교에서 공부, 학교에서 수업의 목표를 단기적인, 그러니까 에이비씨디 성취도라든가, 예, 그다음에 아이들의 어떤 그 수치로 아이들의 그 지식의 양 총량을 평가하는, 예, 이런 것들, 그다음에 뭐 단순한 상급, 아, 중요하기는 하지만 상급학교 진학, 예, 이런 것들에 아직까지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학력 저하에 대한, 예, 우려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이들도 사실 처음에는 자유학기제 이제 아이들에 대해서 이렇게 연수를 하고 안내를 할 때 가장 크게 좋아했던 점이 시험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우리 공부 안 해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말 제가 현장에서 느낀 거는요, 우리의 아이들은 우리들보다 굉장히 지혜롭고 영악하다라는 거예요. 예. 그 자유학기에 시험이 없다, 그 시험과 공부를 연결시키는 그런 것들의 비중은 금방, 예, 금방 아이들한테 의미가 없어지게 돼요. 예, 예. 선생님들 물론 교과 수업 시수 줄었어요. 그럼 당연히 아, 선생님들 덜 가르칠 것이 아니냐, 예, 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대한민국의 선생님들 책무성 굉장히 강해요.
게요. 절대 덜 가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아이들에게 다양한 교과의 그런 흥미라든가 경험, 문제 해결력 같은 것들을 심어주기 위해서 다양한 수업 방법들을 예, 이렇게 구상, 그러니까 구현을 하다 보니까 핵심 성취 기준, 정말 아이들에게 필요한 핵심 역량을 길러주는 예, 그러한 기준이 되는 핵심 성취 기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것이 녹아드는 예, 수업을 예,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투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보면은 자유학기를 경험한 아이들이 상급, 예, 그 진급을 해서 상급 학년에서 오히려 더 수업에 대한 열의를 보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어, 공부의 학업 성취 욕구 훨씬 더 높아졌거든요. 실제 자유학기를 경험한, 예, 우리 학교가, 저희 학교 같은 일 학년 이 학기를 했었는데요. 실제 똑같이 이 학년을 자유학기를 경험하지 않은 학년을, 예, 전, 예, 자유학기를 경험한 학년과 경험하지 않은 학년을, 예, 수업했던 같이 똑같이 지금 연이어서 이 학년을 담임하시는 선생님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올해 아이들이 작년 아이들과는 굉장히 달라, 예, 라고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자유학기제는 역량 중심의 교육과정으로 가는, 예, 하나의 큰 예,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전반적으로 학교 교육이 그렇게 변화해 가야 되는, 아이들의 자기주도적 학습력도 길러주고 또 특히 자유학기 동안에는 교과와 연계한 독서 프로그램이나 독서 교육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사실 우리 어머님들이나 저나 학창 시절에 공부 그렇게 재밌고 즐거워서 예, 그렇게 했던 거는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러한 공부의 당위성을 찾고 자기주도적 학습력을 일러가는, 예, 이런 것들이 오히려 학업 성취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더 큰 잠재력을, 예, 형성하게 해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양한 역량을 기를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축적하는 시기. 예, 평가만 해도 그래요. 평가 안 하는 거 아니죠. 우리 아까 오엑스 해봤잖아요. 평가해요. 선생님들께서 적정의 타임에 적정 포인트에 아이들 형성평가, 예, 시행하십니다. 그래서 아이 하나하나가 무엇이 결핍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 결핍 요소도 읽으시고요. 어떤 것들을 더 많이 투입을 해야 되는가. 그다음에 또 평가가 굉장히 방법이 다양해졌어요. 포트폴리오 평가, 뭐 모둠별 상호평가, 예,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체크리스트 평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무엇보다도 의미를 두는 게 아이들 스스로의 자기 평가예요. 우리 예, 좀 이렇게 아이들 성적 관리 이렇게 잘 시험 보고 난 다음에 관리시키는 부모님들께서는 오답 노트, 제가 생각할 때 오장진 아나운서님도 학창 시절 오답 노트 작성하셨을 것 같아요. 예, 그죠?
저 노, 좀 많이 놀았습니다. <laughs> 예, 약간 얄미운 타입 있잖아요.
아, 들으셨어. 아, 아까 프리하게 자유학기를 다룬.
예, 노는데 성적은 잘 나오는 그런.
네. 아, 오, 오,
예, 그래서 서울대를 떨어졌어요. 예. 서울대는 엉덩이 점수로 가더라고요. 예.
예, 우리 그 오답노트 사실은 예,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어떤 틀린 문제에 대해서 내가 왜 틀렸지? 이게 다음번에 이렇게 실수하지 않도록 이런 하는 것처럼 어떤 하나의 활동이 있을 때 내가 이 활동이 재밌었나? 재밌지 않았나? 나에게 맞았나? 맞지 않았나? 내가 여기에서 우수한 능력은 뭐였지? 그다음에 내가 못한 거는 뭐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예, 자기 진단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학부모님들께서 학력이 저하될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한 우려는 정말 높으십니다. 예, 기호에 불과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laughs> 네, 너무 길었나요?
네, 거기까지 좀 듣고 학부모님들의 걱정이 있지만 주최 측은 너무 시간이 늘어진다고 걱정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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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분들의 얘기를 좀 더 들어보는 것으로.
아니, 예, 걱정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서. 네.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학업 성취도에는 큰 영향이 없고 오히려 긍정적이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